안녕하십니까, 배프로입니다. 블러코인입니다. 이 블러 지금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전고점 뚫어졌죠. 또 앞으로 블러가 어떻게 움직여줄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 바로 연결됩니다. 바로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많은 정보 또 매매 타점까지 지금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현재 우리 톡방에서요, 이 블러코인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들어오시면요, 더 빠른 정보 또 빠른 판단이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먼저 이 고래들 움직임 보고 가겠습니다. 보시면 고래 움직임이 한눈에 보입니다. 몇 시에 얼마큼의 금액이 지갑에서 지갑 또는요 거래소에서 지갑 확인됩니다. 이 지갑에서 지갑은요 고래들의 매집입니다. 매집이에요. 지금 어떻게 보이세요? 다 매집만 보이고 있어요. 이 고래들 지금도 열심히 매집 중이라는 거 확인되고요. 이 고래들 움직임이 중요하죠. 왜 중요하냐? 얘네들이 움직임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대응을 해야 됩니다. 이 대응이 우리에겐 제일 중요해요. 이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우리는 수익이 나뉩니다. 많게 나느냐, 적게 나느냐, 손실을 보느냐, 우리는 많게 나야 합니다. 여러분 24년이죠. 24년에 빅 이벤트가 몇 개가 있습니까? 엄청 많죠. 그 중에서 4월 달에 뭐 옵니까? 4월 달에는 반감기 옵니다. 반감기. 또 5월 달에는 이더리움 ETF가 와요. 또 12월에는 미 대선이 옵니다. 이 굵직굵직한 세 가지 이벤트만 봐도요, 24년을 뭐로 불린다? 바로 불장, 강세장이다. 이렇게 불리는 게 지금 24년이에요. 24년에 우리는 꼭 대박 나야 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럼 잠시 뉴스 볼게요. 이거 지난달 12월 28일 나온 뉴스예요. 블래스트 TVL 11억 5억 달러 돌파합니다. 20개 주소가 점유율 34%나 차지하고 있대요. 이 TVL이 뭡니까? TVL은요, lockup 예치금입니다. 매매를 하지 않고 이자만 받아 먹겠다는 게 이 TVL이에요. 이게 상당히 호재 뉴스지요. 또 28일이 11억 5억 달러인데요. 지금은 1월 16일이죠. 그럼 더 되겠죠? 더 됩니다. 또 1월에 또 뭐 나옵니까? 1월에 얘네들이 뭘 발표했어요? airdrop 발표했죠. Airdrop. Airdrop은요, 주식으로 말하면 무증입니다. 무증. 무상증자예요. 정말 대단한 뉴스가 엄청나죠. 다음 뉴스 볼게요. 12일이에요. 656만 달러 블러 출금, 또 220만 달러 상당 블러 출금, 또 제프리는 또 나왔죠. 우리 제프리 왕이 44만 달러 블러 매수를 했습니다. 매집에 매집이에요. 누가? 이 고래들이 계속 매집 중입니다. 블러를요.
또 이 블러 하면 뭐가 떠오릅니까? 바로 NFT 대장 1위 이 타이틀이 있죠. 뉴스 볼게요. 지난 6일에 나온 뉴스예요. NFT 최근 3개월 동안 거래량 증가세, 12월에는 1조 원을 넘겼다 하죠. 이렇게 NFT는요 커져만 가고 있는 시점에서 또 NFT의 대장 블러가 안 움직여주면 뭔가 좀 이상하죠. 이건 움직이면 당연한 겁니다. 그러면 또 올해 아까 초반에도 말했지만요, 4월에 반감기 오고요. 또 5월에 이더리움 ETF 오고 12월에 미 대선 와요. 이렇게 이벤트가 있다는 건요, 블러의 상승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블러 장중에 얼마 찍어줬습니까? 932원, 저가는 848원, 현재는 얼마입니까? 911원, 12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흔들어주면서 올려주고 있어요. 블러. 이 부분 보이죠? 950원. 이 950원을 뛰어넘는 순간 블러는 슈팅 나옵니다. 슈팅 나와요. 또 전고점을 뚫어준 블러기 때문에요. 위에 뭐가 있습니까? 아무런 저항이 없죠. 아무런 저항이 없다는 거는 상승할 때 그냥 쫙쫙쫙 올라갈 수 있다, 이런 말도 되는 거예요. 지난 이게 뭐예요? 바이낸스 상장 이슈 때문에 이렇게 올라왔죠. 그리고 이렇게 오늘까지 박스권을 이렇게 만들어준 블러예요. 힘을 비추겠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여기 들어왔던 고래들 이탈도 없죠. 신규 고래들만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이 얘기는 뭡니까? 이 블러는요, 블러의 상승은 여기서 끝이 아닌다는 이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도 매수해야죠. 우리도 매수해서 우리도 수익권 만들어내야죠. 근데 그냥 막 들어갑니까? 아니죠. 우리는 비중 나눠서 저점에 들어가야 하는 게 우리예요. 이런 상승에도요, 들어갈 자리 있습니다. 지금도 내려주잖아요. 이렇게 뭐 흔들어 줄 때 모든 코인들은요, 제가 늘 하는 얘기가 뭡니까? 상승 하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가요. 이렇게 상승 하락 이렇게 반복하면서 올라갑니다. 하루에도 이렇게 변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잡아야 되는 거죠. 저점 이 부분 하락점을 잡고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권에 들어간다, 수익을 낼 수 있다, 그 말이 되는 겁니다. 이 블러 안에 들어있는 고래들 있지 않습니까? 이 고래들은요, 우리를 싫어해요. 우리를 싫어하기 때문에 무조건 흔들어요. 이렇게도 막 흔들죠. 흔들면서 지네들만 먹고 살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흔들리면 안 되고요. 이렇게 고래들은 개미털기 하면서 올린다는 거 꼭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알고 우리는 매매 관점 가져가야 되고요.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게 뭡니까? 여기 블러에는 이제 안 계시겠지만 다른 코인들 예를 드는 거예요. 이렇게 높은 단가에 있습니다. 이렇게 있으면 여기 올라올 때까지, 이 단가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라 낮추는 작업, 이 낮추는 작업은 뭐로 한다? 추가 매수, 추가 매수 해야 된다. 강조 드리죠. 이렇게 해야 우리가 수익권으로 들어갑니다.
이 블러에는 올라갈 일만 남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지만, 이처럼 고래들 흔들림에 당하면요, 우리는 뭐 시드머니만 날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블러에 대해서는 우리는 중심을 잡고 움직여야 돼요. 이 중심을 잡는 건 중요해요. 이 부분을 이제 제가 해드린다는 겁니다. 제가 이 중심 잡고 여러분들한테 매매 타점도 하나하나 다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나게 돈 벌게 꼭 해드리겠습니다. 이 블러 이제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꼭 낮은 장가 잡으셔가지고 큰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선 있죠? 이 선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진행하셔도 좋아요. 하지만 이렇게 흔들어주고 이렇게 변동성 있는 장에서는요, 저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 한 번 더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확하게 분석해서 매매 타점도 하나하나 잡아드리면서 또 중심 또한 잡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8번입니다. 8번 위에 전화번호 있죠? 010-6531-7908번, 010-6531-7908번, 거기에 숫자 8번 이거 하나만 딱 보내주시면 돼요. 8번 보내주시면서 블러 딱 써주시면 되고요. 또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종목 있지 않습니까? 물린 것도 괜찮고요. 리플 또 수익권도 다 보내주셔야 돼요. 이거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하나하나 다 체크해서 여러분들에 맞게 이 대응 전략을 짜드립니다. 이 대응 전략이 상당히 중요해요. 우리들한테, 개인들한테는. 이 대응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초반에도 말했지만 우리의 수익이 달라집니다. 많게 나느냐, 적게 나느냐, 손실을 보느냐, 어떻게 나고 싶으세요? 많이 나야죠. 우리 24년입니다. 여러분 대박 나야 됩니다. 또 문자 보내기 힘드신 분들은요, 아래 링크 있어요. 여기 누르시면요, 제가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 드립니다. 들어오셔서 바로 문의 주시면 이 실시간 대응 가능하다는 거 한 번 더 강조 드리고요. 지금 문자 엄청나게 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 내로는 갑니다. 이게 순차적으로 가기는 하지만 실시간 대응은 할 수가 없어요. 이 카톡은 바로 실시간 대응 가능하다는 거 한 번 더 강조 드리고요. 이 모든 거 다 무료입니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무료예요. 전혀 여러분들 금전 들어가는 거, 금전적인 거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 버튼 두 개만 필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이거면 충분하고요. 여기 들어오셔서 가만히 듣고만 계셔도 여러분들은 공부되고 지금 코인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 그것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무료에다가 공부되고 코인 시장 흐름도 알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손해도 없죠. 손해 없습니다. 지금 우리 톡방에서 블러코인 정보 공유 중입니다. 매매 타점도 지금 알려드리고 있어요. 들어오셔서 들어보시고 판단하셔도 그때 가도 늦지 않다는 거 한 번 더 강조 드리고요. 잠시 후에 톡방에서 뵙겠습니다. 8번에 배포했습니다. 감사합니다.